하! 이때를 노렸어. 이때를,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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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이때를 노렸어. 참깨빵에 쇠고기 피트냐 특별한 소스 양상추 치즈 피클 양파까지. 이때를 노렸어. 이때를 노렸어. 탁. 안 보여. 아, 또 죽었어. 하이. 사녹 이러다 진짜 오랜만에 온다. 그쵸? 하틴 시작 재밌다고요? 하틴 그렇게 많이 안 오는 것 같던데? 심지어 자기장도 하틴이네. 그럼 화이팅 해보죠. 하틴. 좀만 먹고 가자. 너무 많이 먹으면 탈락. 그 한국에서 우와 뭐지? 아, 플래곤을 BRDM 부른 게 맞겠지? 야, 오늘 BRDM 파티야? 불러버리기. 근데 사녹 조심해야 되는 게 사녹 판처가 많이 나와서. 야, 오늘 BRDM 파티인가봐. 벌써 세 대째야 오늘. 근데 솔직히 사녹에서 BRDM이면 거의 치킨 아니야? 왜냐면은 북캠에서 다 죽고. 근데 이런 데 잡히면 또 답이 없긴 해. 근데 일반적으로 판처를 잘 안 들어요, 사람들이. 의외로 판처를 많이 안 들어. 나만 판처 좀 드나봐. 그러니까 유튜버들만 조금 판처 많이 들고 다른 사람들 다 드론 쓰나봐 그냥. 아니야, 이미 이거 뽑아가지고 전술 가방 땅땅 못해요. 한 방은 아닙니다. 아마 판처로 BRDM 맞추면은 BRDM보다 사람이 죽어요. 사람이 먼저 죽어. 한 방 아니던데. 한 번씩 그 딸피로 남던데. 딸피로 하나씩 남아. 한 번씩. 자, 조진점을 설명하시오. 자, 조진점을 설명하세요. 파마스를 먹었는데 조진점을 설명하시오. 빨리 서술하시오. 7탄 다 버려버림. 저 판처 아니야 뒤에? 뒤에 판처 아니야 저거? 안 내렸어 이 자식아. <laughs> 어!
얘 피 못 채우게. 피 못 채우게. 하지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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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aughs> 할 건데. <laughs> 까꿍. 딱딱. 그래도 먹었다, 먹을 건. Friendly? Friendly? 오케이, friendly, friendly. No, no, no. Don't shoot, don't shoot. I want a peace. I want a peace. Friendly? Friendly? No friendly. 3명 남았는데? 언덕하고 끝인 것 같은데? 아, 이거 저기 싸우네. 이 광경을 지켜보는 주키니. 자기박이 수세프드냐 특별한 소스 양상추 치즈 피클 양파까지. 특별한 소스 양상추 치즈 피클 양파까지. 자, 가보자. 가보자. 굴러가면 불타죠. 굴러가면 불타죠. 다시 타버리기. 하하. 굴러가면 불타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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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내린 척하면서 안 내리기. 따따라다 따따따따따라다. 컷. <laughs> BRDM BRDM 무조건 치킨. 내 어깨를 봐. 탈골됐잖아.
호!
여기 보세요. 일단 여기 한 명 잡았죠? 수류탄 넣어가지고.
배달의 민족.
와, 제대로 들어왔죠? 그리고 여기다가 화염병을 여기 까고 여기 깐 다음에 봉쇄시키고 가가지고, 예, 아무것도 못하게. 여기 가면 이제 화염병 맞거든. <laughs> 이게 설계. 오케이? 계속 쫓아와. 심리를 여러 번 걸었어요. 여기서 내린 척 하면서, 여기서 내린 척 하면서 안 내릴 거야 아마. 2번 자리에 가가지고. 아, 지렸습니다. 예. 이러면 답이 없죠. 이 빨간 총이 제일 좋아. 이 빨간 총이. 아무튼 뭐 맛있게 잘 먹었습니다. 이타마키다스. 미라마가 없어요. 로테가 아니야. 테이고 안 잡혀. 테스트 안 잡혀. 근데 파라몬은 진짜 못하겠어. 죄송한데 파라몬은 진짜 못하겠어요.
차라리 헤이븐을 해야지. 아니 헤이븐 왜 안 만들어줌? 내가 그 헬기 올라타가지고 헤이븐 폭발시켜서 그럼? 헤이븐 헬기로 폭발시킨 후로부터 헤이븐이 사라졌어. 죄다 헬기 올라간다고요? <laughs> 아 진짜 나 때문인가? 아니 헤이븐 헬기가 일단 필연적인 존재잖아요. 근데 거기를 애들이 이제 올라가니까 개발자분들이 빡쳐서 헤이븐 없어지게 한 게 아닌가. 아 근데 헤이븐 헬기 올라가고 싶은데 안 만들어주나? 아 근데 헬기 어떻게 올라갔냐 진짜. 나 그때 이악 물고 쌀타님하고 연구하고 그래가지고 올라갔거든? 개발자 토크에서 언급됐다고요? 뭐라 했는데요? 근데 못 봤는데? 그때 모두가 미친 사람이라고 나보고 미친 사람이라고 하긴 했어. 헬기 올라갈 줄 몰랐다고 했다고. <laughs> 아니 근데 그게 내가 한 이유가 있어. 왜냐면은 그 콘솔로 이미 누가 올라갔단 말이야. 어? 해외 스트리머분이 콘솔로 배그하시는데 거기로 올라가셨어. 우연치 않게. 우연치 않게 올라가셨는데 내가 그거 보고 이게 만약에 콘솔이어서 된 건가 싶어서 해봤단 말이야. PC로도. 근데 된 거임. 그래서 이제 그 되니까 제가 한 거죠 계속. 그분은 우연히 올라가셨는데 저는 이 악물고 계속 올라갔죠. 그때 생방송에서 4시간 동안인가? 5시간 걸렸나? 아무튼 그래서 이제 한번 올라가니까 노하우 생겨가지고 계속 올라갔죠. 내가 개발자면 퇴사했다고? 아니 근데 배그가 무슨 게임이에요? 자유도 높은 게임이잖아. 나는 자유롭게 한 것뿐. 저기 올라갈 수 있게 만들었네? 그럼 올라가야지 하면서 올라간 것뿐.
그래서 인트로도 적응하셔서 매일 만드시나요?
똥이요? 님들아 그 헤이븐 왜 없앴는지 나왔어요? 헤이븐 왜 없앴는지 나왔나? 한번 더 찾아봐야겠다. 그래 헤이븐 넣어주세요 많잖아 카페에도. 헤이븐 어디다 팔아먹음? 언젠가 헤이븐 안 나오더니 멜 로테도 없고 헤이븐 그냥 버린 거임? 죄송합니다. 제가 폭파시켰습니다. 옛날에 그 예. 헤이븐 하고 싶어요. 헤이븐 로테 돌려줘요. 죄송합니다. 제가 없애버렸습니다. 헤이븐을 하고 싶어 하시는 분들이 많아. 이게 어느 순간부터 사라졌어. 헤이븐이 사라졌어. 헤이븐 어딨냐? 언제 사라진 거지? 이게 사라진 시기랑 좀 봐보자. 이게 10개월 전 영상이잖아. 그러면은 2022년 9월 2일에 내가 헤이븐 영상 올린 거거든요. 아니 <laughs> 올라갔다니까 이렇게. 아 이렇게 올라가니까 헬기를 아니 헤이븐 없애버렸어. 이게 버그 걸리니까. 아니 일단 내가 헬기 헤이븐을 파괴시킨 건 맞는데 아니 어느 순간부터 그냥 말도 없이 헤이븐이 사라졌다니까? 죄송합니다. 아이고 헤이븐이 없네요. 아니 뭐가 안 입고 와서 헤이븐 막아두는 거지? 레알 이게 월급병이 아니고 뭐 롤처럼 URF 보드 특수보드도 아니고 작은 맵인데 감히 헤이븐을 하려고 해? 에헴 레알 싸다고 말했네. 뭐라고? 나 헬기 올라가고 다음 패치 때 사라졌나 보네. 아니 개발자분들 제가 좀 심기를 건드렸네요. 예, 지금 보니까 심기를 좀 건드렸어요.
헬기가 쳤어요. 얘를 이렇게 쳤어. <laughs> 헬기가 땅에 들어가면서. <laughs> 예. 아니 근데 이게 왜 문제입니까 이게? 여기서 드론으로 킬하려고 했어. 심지어 나 만약에 지금 올라가잖아? 여기서 드론 쓰고 파밍했을 거야. 그리고 여기서 킬했을 거야. 인정? 지금 올라갔었으면은 아마 저기서 킬을 하고 다니지 않았을까. 헤이븐 헬기 같은 거 하나 또 내줬으면 좋겠다. 이게 자유도 높은 게임이지 원래.
안녕하세요.
야미. 선생님, 선생님 내리세요. 오늘 BRDM 날이야? 오늘 BRDM 날인데? 아, 근데 수리키트 썼어야 되는데. 잠깐만, 이게 수세파대 특별히 썼어. 양상추. 잠깐만, 스팀 오버레 나왔어. 잠깐만, 10, 10, 10, 10. 아, 깔끔. 아, 오늘 치킨 졸라 많이 먹는다. 배부르다. 그만 먹어야겠다. 이제 방종 할란다. 사녹에서 BRDM 다같이 치치킨. BRDM 2대 먹고 다 함께 치치킨. 허! 아니, MP6 진짜 쓸만하다니까요. 단발광크 쓰세요. 점사보다는 단발이 나으니까. 자, 이 녀석 얼마나 억울할까? 나 무적인데. 짜잔. <laughs> 자, 이러면 배그 접지. 많이 박았는데 안 죽었네. 아, 이거 엎드려서 잘 피했네, 이 친구. 수류탄 안 터졌나? 아, 너무 들어갔네. 너무 들어갔고. 너무 들어갔다, 다. 수류탄을 위해서 아래로 좀 잘못 던졌네요. 근데 이길 수밖에 없는 각이었어? 아니, M16 좋아, 진짜. M16이 DMR로 쓰기 너무 좋아. 쓰세요, 님들아. 무조건 쓰세요. M16 shotgun 1tier. 감사합니다.
One, two, 주키니 주키니TV에 오신 여러분들 환영합니다. 다람쥐 람지 람지 다람쥐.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려요. 안 누르면 닭다리 뺏어 먹으니까 조심해.